감사합니다. 대구입니다.
그리고 172기는 네가 대표니까 아마 적함을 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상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으로.
묵령. 이에 상장을 수여 2021년 8월 27일
네, 촬영했습니다. 하나, 둘, 셋.
방성원. 다음은 같음.
수상자에게.
네, 촬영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촬영했습니다. 하나.
부사관 후보생 국성인. 다음은 같음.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촬영했습니다. 하나, 둘.
8월 27일 해군작전사령관 중장 이종호 대신일원.
촬영했습니다. 하나, 둘, 셋.
8월 27일 해군 특수전 전단장 준장 유재만.
하나, 둘, 셋.
후보생 김성민. 다음은 같음.
네, 한 번 더 촬영했습니다. 하나, 둘, 셋.
부사관 후보생 황정현.
해군 하사에 임함. 2021년 9월 1일 해군 참모총장.
감사합니다.
주셨습니다. 임관자들에게 축하의 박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셋.
앞으로도 국민의 높아진 기대와 요구에 부응하고 4차 산업혁명 기반의 미래 해군을 선도하기 위해 부사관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모두 첨단 기술군의 주역이라는 사명감으로 자신이 맡은 장비와 업무의 최고 전문가가 되어줄 것을 당부합니다.
여러분이 입고 있는 정복과 빛나는 계급장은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습니다. 나라를 위해 또 자신을 위해 인고의 야정을 몸소 견뎌낸 군인에게만 부여되는 표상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명예로운 대한민국 해군 부사관입니다. 부사관은 군함을 움직이고 해군을 지탱하는 힘입니다. 올바른 병역 문화를 만드는 데도 마찬가지입니다. 272기의 힘찬항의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죽어도 또 죽어도 경대와 나라 하나를 지켜야 한 강토가 있고 강토가 있는 곳에 조국이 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지훈 감사합니다. 항공입니다.
항공.
예, 그렇습니다.
축하해.
감사합니다. 후기입니다.
수기.
네.
축하해. 특별히 뭘 사동.
사동입니다. 예.
잘 마셔.
예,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예.
수고했어.
감사합니다.